여기 원터치 방향 지시등이 돼 있지. 자동으로 이제 깜빡이를 울려주는 건데 보통은 뭐 삼 회도 하는데 오 회 정도 하는 게 좋은 거야. 뭐 삼 회를 해도 되고 칠 회를 해도 상관은 없는데 오 회 정도가 적합한 것 같아. 설정을 할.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매.
이카입니다. 알고파님들, 신형 팰리세이드가 출시가 되었잖아요. 내비게이션에서 설정을 해두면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여러 가지가 많거든요. 물론 운전자의 뭐 환경이나 취향에 따라서 설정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설정을 해 두었을 때 더욱더 안전하게 또 편하게 운전할 수 있는 그 기능들이 여러 가지가 많아요.
음. 아, 오늘도 저희 이카 언니가 편리한 기능을 알려준대요.
음.
알고파님들 기대해주세요.
네, 한번 설정해 보러 가볼까요? Let's go!
Let's go!
내비게이션에서 설정해 놓은 편리한 기능들을 이제 설정을 해 볼 건데, 제일 먼저 이제 셋업을 가는 거야.
음. 셋업.
셋업을 가서 차량, 차량을 가서 운전자 보조를 가면, 물론 주행 편이나 이런 것들이 거의 설정 다 기본적으로 돼 있을 거야. 주행 안전을 들어가 볼까? 설정을 해야 되는 게 전방 충돌 위험 시에 경고와 차량 제어로 충돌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기능이거든. 요거는 꼭 설정을 해놔야 되는 거야.
어.
그리고 요거 전방 교차 안전도 설정을 해야 되는 거고, 전방에서 교차되는 시점에서 충돌하지 않도록 해주는 거니까 요거 켜놔야 되고, 전방 측방 안전 요것도 꼭 설정을 해놔야 되겠지.
음.
전방하고 측방에서 경고할 수 있는 상황이 됐을 때 충돌하지 않도록 또 도와주는 거거든. 그리고 차로 안전, 안전도 설정을 해놔야 되고, 차로 이탈 시에 자동으로 핸들을 조작을 해서 차로로 이탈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거거든. 요것도 설정을 해놔.
음.
오, 후 측방 모니터 요것도 설정을 해놔야 되겠지. 방향 지시등이나 스위치를 작동하면 후측방 영상을 클러스터에 표시를 할 수 있게끔 알려주는 거거든. 요것도 체크를 하고, 후측방 안전 요것도 체크를 해야 되겠지. 후측방에서 차량이 충돌을 하거나 위험한 상황이 되면 경고를 하면서 출차 시에 차량 제어로 충돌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기능이야.
음.
요것도 설정을 해놓으면 좋은 거야.
음.
그리고 하차 안전, 요거는 하차 중에 후측방 차량하고 충돌할 수 있는 그 위험이 생길 수 있는 거거든. 그러면 경고를 하면서 도어를 제어를 해갖고 안전하게 하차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이야.
음.
특히 이제 어린 자녀라든가 뒤에 사람이 탔을 때 내렸을 때 또 설정이 돼 있으면은 또 안전하게 하차를 할 수 있는 거거든. 다음으로는 공조에서 설정해 놓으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걸 볼게.
음.
외부 공기 차단이라고 돼 있지.
음.
외부 공기 차단은 보면 워셔액 연동이라고 돼 있는 거를 체크를 해 놓게 되면은 그 공기가 순환 모드로 되어 있지 않을 때는 워셔액을 분사를 하게 되면은 내부 공기 상태로 있을 때는 워셔액이 분사된 게 안으로 유입이 돼 갖고 냄새가 안으로 들어온단 말이야. 그래서 워셔액 연동도 꼭 체크를 해놓게 되고, 오, 이것도 중요해.
음.
터널을 우리가 진입을 하게 되면은 터널 안에는 공기가 안 좋잖아. 쾌쾌한 냄새도 나고, 그 터널 안에 있는 공기를 차단하기 위해서는 터널 구간을 설정을 해놔야 되는 거야.
음. 음.
그리고 기차 차단 구간도 터널이 아니라고 해도 운전을 하고 다니다 보면은 외부 공기가 안으로 들어와갖고 오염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자동으로 차단을 해줄 수 있게끔 설정을 해주는 거거든. 자동 환기 있지.
응,
자동 환기에서 보면 습기 발생 시 저감을 해준다고 하는 거지. 이것도 체크를 해줘야 되는 거야. 긴 시간 동안 내부 공기가 순환 모드로 유지한 상태에서는 차량 내 습도가 높아지게 되거든. 외부 공기가 유입이 되도록 공기 유입 모드로 전환을 해주는 거야. 이것도 설정을 해주면 좋은 거야. 그리고 창문 습기 장치. 앞유리에 습기가 발생하는 걸 방지해 주는 걸 이것도 체크해주면 좋은 거거든. 앞유리의 김서림이 방지하기 위해서는 공조 장치를 자동으로 작동하게끔 해주는 거야. 공조 편의 있지?
응,
공조 편의에 들어가면 에어컨 자동 견조 있지? 요건 꼭 해놔야 되는 거야.
응,
이거 애프터 블로우라고 하는 기능이거든.
응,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 에어컨을 껐을 때 자동으로 그 에어컨 내부를 건조를 시켜주는 기능이야.
응,
그리고 후석 공조 잠금, 이것도 해놓게 되면 뒷좌석에서 공조를 조작할 수 없도록 설정하는 거거든.
응,
이건 뭐 이제 자녀들이나 좀 어린아이들이 뒤에서 장난을 할 것 같다 그러면 요거는 또 이렇게 잠금으로 돼 있으면 좋은 거야. 요것도 열선 핸들도 보면 핸들 열선도 핸들 열선을 공조 설정에 맞춰서 자동으로 작동하는 거거든. 음. 요것도 켜놓으면 좋은 거야. 그리고 운전석 시트 열선 통풍, 요것도 켜놓게 되면은 자동으로 세팅이 되는 거기 때문에 또 편리한 기능인 거고. 이제 이번엔 시트를 가볼게. 시트 위치 변경 알림이라고 있지.
응.
요것도 켜놓게 두면 좋은 거야. 시트가 변경이 되면 그 위치를 바꾸려고 할 때 그 이미지가 여기 내비게이션에서 화면으로 보여주면서 내가 위치 바꾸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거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요것도 설정을 해두면 좋은 거야. 좋은 거야. 그리고 보면 컴포트 스트레칭 작동, 이것도 해놓으면 좋은 거야. 컴포트 스트레칭을 작동하게 되면은 작동 경보가 시트 이미지와 함께 또 여기서 표시가 되는 거거든.
음, 스트레칭 해주는 거야?
이거 스트레칭 작동 알림을 해주는 거야.
아,
이것도 해놓으면 좋은 거야. 그리고 라이트, 라이트를 가볼게.
라이트?
음, 여기 원터치 방향 지시등이 돼 있지.
응,
이걸 올리게 되면 자동으로 이제 깜빡이를 올려주는 건데, 보통은 뭐 삼 회도 하는데 오 회 정도 하는 게 좋은 거야. 뭐 삼 회를 해도 되고 칠 회를 해도 상관은 없는데 오 회 정도가 적합한 것 같아, 설정을 할 때.
그래. 음, 라이트는?
그리고 헤드램프 에스코트도 또 켜놓으면 좋은 기능이거든. 요거는 시동을 끄고 도어를 잠갔을 때 미등하고 전조등이 즉시 꺼지지 않고 한 십오 초 있다가 꺼지게끔 에스코트를 해준 거야, 내가 가는 동안에. 이것도 이거는 운전자의 또 취향에 따라서 맞춰서 해놓으면 좋은 거니까.
음,
하이 빔 보조 있지. 하이 빔 보조도 설정을 해놓으면 좋은 거야.
음,
맞은편 차량이 운전자의 그 눈부심을 최소화할수록 자동으로 하이 빔을 조절을 해주는 거거든. 그래서 이 눈부심 방지를 또 해주는 거라서 또 상대편 운전자를 배려해 주는 거거든.
음,
이것도 또 좋은 기능인 거고.
음,
또 이 도어를 가보면 이탈 시 자동 잠금 있지.
음.
요것도 또 켜주면 좋은 거야.
스마트 키를 소지하고 차에서 이탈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잠기는 기능인데 이게 되게 편리한 기능이거든.
음. 우리 한번 테스트 해봤잖아.
어, 없는 차들은 불편한데 있는 차들은 이게 되게 편리한 기능이라서 언니도 이게 있는 차가 되게 부럽더라고.
음.
이것도 그래서 이탈 시에 내가 문을 잠그고 이탈을 했을 때 차에서 멀어지면 자동으로 문이 잠기고 또 내가 키를 가지고 차에 가까이 오면 자동으로 또 문이 열리는 기능이라서 되게 편리한 기능이야.
음.
그리고 파워 테일게이트 이것도 설정을 하면 좋은 기능이야. 내가 무거운 짐을 들고 짐을 실으려고 할 때 뒤에 서 있으면 자동으로 삼 초 정도 있다가 문이 자동으로 열리는 기능이 되는 거거든. 요것도 설정이 돼 있으면 좋은 기능이야.
편의사항 가는 거야?
음.
음, 편의.
네, 편의사항을, 편의를 가보게 되면, 음, 후석 승객 알림 돼 있지.
음.
요거는 꼭 켜놔야 되는 거야. 특히 어린 자녀를 태우고 다닌다고 했을 때는 요 기능을 꼭 켜놔야 되는 건데, 뒷좌석에 탑승자를 두고 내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알림을 주는 거거든.
음.
요게 켜있게 되면 스마트폰으로 뒷좌석에 사람이 있으면 알림이 오는 거야.
어.
요거는 꼭 활성화를 하면 좋은 거고, 그리고, 음, 그리고 보면 휴대기기용 무선 충전 시스템 있지.
꼭 해놔야겠네. 음.
요것도 켜놔야 되는 거야. 무선 충전을 지원하는 휴대폰을 케이블 연결 없이 충전할 수 있는 기능인 거거든.
음.
이거 무선 패드에다 올려놓으면 충전이 되는 거니까 요거는 또 켜놔야 되겠지.
그치.
음. 어, 요것도 켜놓으면 좋은 게 앞유리 와이퍼를 작동하고 있을 때 후진을 하게 되면 뒷유리 와이퍼까지 자동으로 또 작동을 하게끔 뭐 작동을 하는 것 때문에 요것도 또 이렇게 켜놓으면 좋은 기능이야.
아, 와이퍼가 작동하는 거구나. 음.
한 여섯 가지를 알려줬는데 여기까지 끝.
완료. 네, 알고파님들, 오늘 리카 언니가 팰리세이드 내비게이션에서 설정해 두면 편리한 기능을 여섯 가지는 알려줬는데요. 좀 도움되시는 부분이 있으셨을 거예요.
차량이 다르다고 해도 설정하는 방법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꼭 설정을 하시고 편리하게 운전하세요.
음, 네. 팰리세이드 아니어도 그 편의 기능에 대해서 뭐 공조나 어, 차량에 들어가는 기능들은 비슷한 거네.
차종이 다르다고 해도 현대 자동차에서 나오는 차종들은 설정하는 방법은 거의 다 동일하다고 볼 수 있거든.
음. 아, 음, 그러면 꼭 내 차량이 팰리세이드가 아니어도 우리 알고파님들이 보시다 보면 같은 그 편의 기능이 있으시면 유용하게 이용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다음에 저희가 더 좋은 영상으로, 어, 찾아뵐게요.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안전운전하세요.